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11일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욥기 21장 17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몇 번인가. 그들이 바람 앞에 건불같이 폭풍에 날려가는 겨같이 되었도다. 하나님은 그의 죄악을 그의 자손들을 위하여 쌓아두시며 그에게 갚으실 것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자기의 멸망을 자기의 눈으로 보게 하며 전능자의 진노를 마시게 할 것이니라. 이어지는 말씀 30절입니다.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비정한 세상에서 실망하지 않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욥이 불가사의한 일들로 가득하게 보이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이러한 비정한 세상을 불가사의한 일들을 극복하고 그가 신앙을 지켰는가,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 세상이 욥의 세 친구가 주구장창 주장하는 것처럼 선인은 복을 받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는 공식처럼 그런 것들이 현실로 즉각즉각 나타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악인이면서 잘 살고 힘 있는 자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너무나 많고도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자들의 갈등이 있습니다. 한때 우리 한국 사회에서 유명했던 3박자 구원의 설교가 있었지요. 영혼 구원뿐 아니라 건강한 삶과 또 생활의 풍족함, 부요함도 보장하는 이 말씀 때문에 사람들이 막 열광하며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성도들이 내세에서뿐만 아니라 이 현세에서도 이 복의 수혜자들이 되기를 막 원했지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서 흔히 말하는 십자가 대신 번영신학이 나왔고요. 성공을 위한 적극적인 사고방식 같은 것들도 나와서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심리학과 섞어지기도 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추구하는 신앙의 목적이 고작 자신의 잘됨과 복락을 위한 것이라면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것이고요. 지존하신 하나님의 위상이 설 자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순전한 신앙의 사람 욥의 고난을 놓고 세 친구와 설전을 벌이고 있는 욥기의 이러한 말씀들은 그래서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이 얕은 데 머물지 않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해주는 그러한 도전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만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을 우리가 느끼게 하고 또 우리의 얕은 생각으로 다 이해될 수 없는 하나님의 오묘함을 드러내 줌으로써 하나님은 우리의 경배와 경외의 대상이 되신 것을 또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욥이 가난과 비참과 고통 가운데서도 잃지 않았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삶, 그것이 어떻게 참 가능했을까요? 따라서 오늘의 말씀은요, 오직 권선징악, 응가응보의 공식으로만 세상 만사를 바라보는 친구들에게 욥은 세상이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러한 등식으로 풀리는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세상의 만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오묘한 이치를 다 헤아릴 수 없는 우리가 과연 무엇을 어떻게 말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이제 오늘의 말씀에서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지금 그 이야기입니다. 인과응보로만 풀리지 않는 이 세상의 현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며 이해해야 되겠는가? 지금 세 친구들은 계속 이 점을 강조하기 때문에 지금 오늘 이제 17절부터 이어지는 33절까지 이어지는 말씀들이 다 지금 그런 내용이에요. 친구들의 그 우매함을, 그들의 그 얕은 신앙의 그러한 깊이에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는 것들을 반론하는 욥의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제가 5가지로 정리해봤어요. 21장 27절에서요. 17절에서 욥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인의 등불이 꺼짐과 재앙이 그들에게 닥침과 하나님이 진노하사 그들을 곤고하게 하심이 과연 몇 번이나 되느냐. <laughs> 물론 있기도 있지요. 그러나 그것이 세 친구가 생각하는 것처럼 등식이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자, 19절에서 21절에서는요. <clears throat> 자, 하나님은 악인들의 죄악이 그 자손들을 위해서 쌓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가 죽고 나면은 남아있는 가족과 전혀 관계없는 자가 될 것인데 전능자가 마땅히 그 악인으로 하여금 자기 당대에 자기 시대에 자기 눈으로 자기가 잘못한 것들에 대한 그 형벌을 진노를 보게 하며 당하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물론 혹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들, 이게 높은 자들은 천사의 세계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높은 자들의 세계까지 심판하시는 깊이를 가지신 분이신데, 따라서 이러한 그의 처사를 우리가 우리의 얕은 소견으로 이러쿵저러쿵 말할 수가 있겠느냐. 21장 22절에 나와 있는 말의 해석입니다. 네 번째로는요. <clears throat> 악하게 살면서 부를 누리며 살았던 자나 평생 고통 가운데 행복을 맛보지 못하고 살아갔던 자나 매양 한 가지로 죽음에 이르게 되고 구더기가 덮이게 되는데, 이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되겠느냐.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정리해 봅니다. 다섯 번째로는요. 27절부터 34절까지 이어지는 긴 말씀을 제가 짧게 정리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이렇게 말하지요. <clears throat> 욥이 지금 친구들이 하는 말을 빗대서 하는 얘기입니다. 27절, 내가 너희 생각을 알고 너희가 나를 해하려는 속셈도 내가 아노라. 너희 말이 귀인의 집이 어디 있으며 악인이 살던 장막이 어디 있느냐 하는구나. 참 난해한 구절이에요. 이어지는 말씀도 너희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묻지 아니하였느냐? 그들의 증거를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그냥 읽으면 좀 난해하기 때문에 제가 좀 풀어봤습니다. 자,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계속해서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응? 네가 지금 고난받고 있는 것은 죄인이라고 하는 그러한 등식으로 이렇게 욥을 평가하면서 욥을 지금 악인으로 죄인 자리에 놓고 그들이 몰아가는데, 내가 너희의 이러한 속셈을 다 알고 있다. 27절은 지금 그런 얘기예요. 28절에서는요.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악한 자들은 귀인, 귀인이란 말은 권세자들 이런 뜻이 있는데요. 그들이 악행에 대해서 멸망을 받아 그들의 종족을 찾을 수 없게 된다고 말하지만, 자, 이어지는 말씀 31절에 대한 풀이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세상에 이곳저곳을 두루 돌아다녀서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길손들에게 한번 물어보아라. 오히려 그들은 감히 어느 누가 대항하지 못했던 악한 권세자들이었지만 보아라, 그들이 아주 정중하게 화려한 장례식을 통하여 매장함을 받고, 이게 32절로 33절까지입니다. 지금 그들은 고운 흙, 여기 보면 이렇게 표시했어요. 33절. 골짜기의 흙덩이들을 달게 여기리니, 응? 그들은 지금 화려한 무덤에 아주 명당자리에 들어가서 그렇게 있지 않느냐. 여러분 실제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얼마나 악한 통치자들이 고래로 세상 인류 역사 이후로 그 악한 통치자들이 아주 그냥 명당자리에 화려한 그러한 무덤에 들어가 있는 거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욥이 하는 말은 요지는 이거예요. 친구들에게 너희가 너희 말에 의하면 그러한 악한 자들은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었던 귀인들이라도 다 멸망을 받아서 그들이 장막이 어디 남아있느냐라고 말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이처럼 세상은 우리 눈에 보기에 불공평하게 보이고 불가사의한 일들이 가득하고 가득하게 쌓여있지 않느냐, 좀 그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요, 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하시는 일들이 불공평하게 보이고요, 때로 우리가 실망할 수가 있고, 그의 일들은 참 오묘함에 감춰 있어서 우리가 그의 깊이에 다 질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존재와 그의 일하심에 대해서 의심할 수가 있고 실망할 수가 있죠. 그러나 오늘의 말씀에서 제가 딱 한 구절 딱 붙잡는 게 있어요. 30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이 말하는 이 현실의 모든 불가사리하고 의문스러운 것들에 대해서 자기 마음의 믿음의 눈으로 자기 마음에 꼭 붙잡는 거 한 가지가 있습니다. 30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써놨어요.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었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그렇습니다. 욥이 바라볼 때에 이 세상이라는 것은 그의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인과응보적인 관계로서 등식으로 풀리지 않는 난제들이 많이 보이고 있지만은, 그래서 사람들은 제 멋대로 살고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며 살아가고 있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거 한 가지가 있다. 악인은 재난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느니라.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요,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과응보로 푸는 그런 공식으로 푸는 일들이 100% 완전하게 보이지가 않지만은, 그것이 우리에게 보기에 그렇게 그 모든 것이 그렇게 완벽하게 절대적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 않지만은, 그러나 분명한 거 한 가지가 있다. 이 말씀, 제가 읽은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악인은 재래의 날을 위하여 남겨둔 바 되고 진노의 날을 향하여 끌려가게 하는 그 심판의 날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욥이 마지막으로 붙들었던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정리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현실적으로 불가사의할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악인이 잘되고 의인이 고난받는 일들이 많으냐 말이지요. 왜 악이 의를 짓밟고 악이 이기는 것처럼 보일 때가 왜 많냐는 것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이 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모든 것들을 속속들이 다 들여다보시면서, 비록 이 세상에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깊은 오묘 속에서 지금 운행하는 세상사이기 때문에 절대적인 것으로 인과응보가 등식이 성립되고 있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 모든 것이 100% 성취되는 날이 올 것이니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그 오묘함이 다 드러나는 일, 그날이 있으리라고 하는 욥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전도서 저자가 욥하고 같이 일맥상통한 신앙 고백을 쓴 글이 있어요. 욥 전도서 12장 13절 14절 말씀이죠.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행위와 은밀하게 숨겨진 일들까지도 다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때가 반드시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신약에서도 우리에게 이러한 맥락에서 해주는 말씀들이 많이 있지요. 제가 한 구절만 찾아보았습니다. 계시록 22장 12절 14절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네게 줄 상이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이 말씀이 참 두려운 거예요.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판결과 거기에 대한 보응이 나타나리라고 하는, 지금 이 세상에서는 이것이 절대적인 것으로 나타나지 않았지만은 반드시 100% 성취되는 날이 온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아멘. 여러분, 우리 눈에 보기에 불가사의한 일들이 너무나 많고 이해되지 못하는 세상의 비정함들이 너무 많은 이 세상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향한 올곧은 믿음으로 욥과 같이 때로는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의 줄을 놓지 않고 나아가는 것은 바로 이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요 희망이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우리가 사는 세상이 다 이해되지 못하는 불가사의한 것들이 많이 있을지라도 처음과 끝이 되시는 심판자 주님 앞에 내가 반드시 심판받고 판결받을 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나 어디에서 나의 영원한 장래를 보낼 것인가를 늘 잊지 않고 이 세상에서 잘 준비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오늘도 박해동 묵상 데스크에 함께 참여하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다시 뵙겠습니다.